네, 특별히 먹어보려고 샀어요. 아, 여기 근데 주차가 근처에 그 민영 주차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다 주차하시면은 민영 화로 공장에서 주차비 지원해 주시거든요. 어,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신선해요. 이렇게 쇼핑백도 되게 센스 있게 밀봉이 되는 걸로 주십니다. 이제 양파 드레싱 소스도 챙겨주시고요. 미소장국 끓여 먹으라고 이것도 주시고, 이거에다가 이제 간장도 있어요. 간장도 두 개나 주십니다. 땀범벅입니다. 물 아니고 땀입니다. 그동안 일하면서 정말 가고 싶었는데 힘들게 왔습니다. 오늘 딱 근처에서 물건 내리면서 내비 찍어보니까 육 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번엔 무조건 들려야겠다 해서 이제 들려봤는데 와, 대박입니다. 어, 회 먹고 싶을 때는 그냥 여기서 포장을 해가지고 집에 가서 먹어야겠어요. 어, 되게 신선도가 높고,
일 킬로미터 앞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수도권
왜냐면은 간혹 동네 횟집에서 먹었는데도 신선도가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신선도가 항상 균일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드신 분들이. 음. 어, 새우 진짜 신선하다.
살아있네.
아. 와, 행복해. 와. 하늘이지요. 아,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회야. 아. 자, 신호 위반, 아, 신호 위반이래. 신호 대기 중에, 자, 이때를 잘 이용해야 돼요. 예. 신호 대기 중에 빨리 한 점씩 더 먹어야 됩니다. 음, 이번에 참치 먹어봐야지. 음. 와. 와사비도 되게 적당히 넣어주셨어요. 되게 맛있다. 광어도 먹어봐야지. 여기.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와. 역시 유명한 곳은 이유가 있어요. 네. 음. 어. 어. 새우 신선하다. 와, 근데 참치초밥이 진짜 맛있네요. 진짜입니다, 진짜. 음.
아, 신호 바뀌었네. 아, 너무 맛있다.